이렇게 코로나19 사태가 확산되면서 빚을 내는 소상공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 여행업계는 물론이고 음식점, 도소매업, 숙박업 등 업종을 불문하고 피해 상황이 결코 가볍지가 않은 수준입니다. 정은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심폐소생술 등 응급처치법을 가르치는 교육기관을 운영 중인 신현우 대표. 각급 학교와 기업체 등이 주 고객인데 상반기 예정됐던 교육 일정들이 코로나19 사태로 모두 연기되면서 어려움을 겪자 대출을 위해 신용보증재단을 찾았습니다.
지금 원래 아니었으면 월 한 2, 3천만 원 이상 수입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3개월이면 그게 한 6천만 원 돈이에요. 그리고 운영비 달달이 뭐 직원들 인건비랑 운영비만 해도 한 달에 가만히 숨만 쉬어도 한 600, 800까지 깨지는데 그 돈 어떻게 할 거예요? 돈이 안 들어오는데.
코로나19 확산으로 시민들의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 빚을 내는 소상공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대상 준재해, 재난특례보증을 실시 중인 부산신용보증재단의 경우 지난달 초 하루 100명이 채 안 되던 상담 건수가 최근에는 300명을 훌쩍 뛰어넘어 연초의 3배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고사 위기인 여행업계는 물론이고 각종 도소매업, 음식 숙박, 서비스업, 제조업까지 업종도 다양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증가된 고객은 두세 배에 이릅니다. 업종도 여행, 관광, 숙박, 음식, 도소매 할 것 없이 전 분야에서 매출 감소에 따른 경영 애로로 저희 재단을 방문하고 계십니다.
신용보증재단이 방문 소상공인들을 상대로 추이를 분석한 결과 대부분 상인들이 코로나 사태 이후 전년 대비 30에서 50% 가까이 매출이 줄었다고 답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부산시가 소상공인 대상 준재해 특례보증으로 우선 긴급 지원한 자금은 1,000억 원으로 지금 추세대로라면 2, 3개월 이내 소진될 걸로 재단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은주입니다.